일 플러스 x제곱에서부터 일 플러스 x제곱의 구 제곱까지의 합의 전개식에서 엑스 육 제곱의 계수를 구하면 먼저 첫 번째 항과 두 번째 항에서는 엑스 육 제곱이 나타나지 않고요. 이항 정리의 일반형을 이용해서 세 번째 항에서는 계수가 삼 combination 삼이 됩니다. 네 번째 항에서는 사 combination 삼이 되겠고요. 다섯 번째 항에서는 오 combination 삼, 여섯 번째 항에서는 육 combination 삼이 됩니다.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일곱 번째 항에서는 칠 combination 삼, 팔 combination 삼, 구 combination 삼으로 그 계수가 나타나게 되고 결국 엑스 육 제곱의 계수라고 하는 것은 다음 이 항 계수의 총합이 됩니다. 여기서 연속되는 두 항의 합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과 같기 때문에 삼 combination 삼을 사 combination 삼으로 놓고 이 둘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다음 행의 중앙값인 오 combination 사가 됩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계속 더해 나간다면 육 combination 사, 그러면 네 번째 항까지는 칠 combination 사가 되겠죠. 그래서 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 combination 삼까지의 합이라고 하는 것은 십 combination 사, 이백십이 됩니다.